굿모닝입니다. 지금 아침, 주말 아침 일곱 시 반이고요. 유준이가 평소보다 빨리 일어나서 유준이 보러 갑니다. 유준아, 유준아, 아빠 왔어요. 굿모닝. 아빠 뽀뽀. 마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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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사지.
아빠 일어났어.
우와. 어이구, 엄마 왔다.
찍고 있네.
오.
아, 유준이!
이제
우리 애기!
으가.
잘 잤어요. Good morning.
잠배기가 유준이보다 크네.
<laughs> 잠배기.
엄마가 뭐 하나 구경 오자. 발을 넣고, 그렇지. 하이파이브. 예.
응, 오빠 유준이 이유식 줘.
오.
물 먼저 먹이고.
엄마가 아주 진수성찬을 만들어줬습니다.
네, 귀여워.
슈. 그렇지.
그래서 하네스 착용해야 돼.
그러니까 하네스를 착용하고 갈까? 어, 유준이는 지금 중기 이유식을 먹을 단계인데, 그래서 하루에 아침, 점심을 해서 두 번 먹어요. 총량이 많지 않다 보니까 유준이는 이제 이유식을 먹고 그다음에 이제 분유로 보충을 해줍니다.
매일 아침 클린하게.
음. 굉장히 클린한 식단을 중요시하는 와이프입니다. 오, 박수 치고 있는 거예요. 엄마, 엄마 맛있는 과일 주스 만들어주세요 하고. 엄마가 만들어준 과일 주스 cheers 할까? 엄마도 같이 cheers.
유준이도 짠!
유준이도 짠.
<laughs> 유준이 왔어?
근데 왜 손으로 줘요?
아, 이렇게 하는 거?
어.
그 여기 털에 다 붙으니까 또 내가 씻겨줘야 되잖아.
수저로 주면?
<laughs> 아, 식판에.
아. 어, 유진이 뭐 하세요? 유진이는 옆에서. 밀키한테도 아주 좋은 영양소예요. 밀키 너무 잘 맛있게 잘 먹네요.
자, 다 했어. 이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발가락이 항상 엄지발가락이.
어, 아빠.
오. 우와. <laughs> 밀키도 이따 같이 가자, 할머니한테. 저희는 이제 할머니 집으로 출발합니다. 유준이 지금 잠들었어요. 출발. 우리 유준이가 어제 늦게 일어났는데 일찍 일어났네요, 유준이.
어제 유진 열한 시에 자지 않았어?
열한 시 반 정도.
근데 어떻게 일곱 시 반에 일어났지?
그러니까 원래 한 여덟 시, 아홉 시 자면 여덟 시 일어났는데, 그치?
그러니까 열두 시간은 자야 되는데. 날씨가 더 굉장히 좋습니다. 오이, 유연해라. <laughs> 갔다 와.
음.
할머니! 유진이 왔어요.
오, 아니야, 할머니.
오, 또, 어, 아니야, 아니야.
낯가려, 낯가려.
낯가려서 그래. 왜, 왜, 할머니.
할머니야, 할머니.
그때 봤잖아, 할머니 같이.
할머니.
할머니.
증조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증조 할머니 인사해요.
어? 아이고, 이뻐라.
출발하자, 이제 우리.
어?
제발, 아, 아빠 이제, 어.
지금 딱.
아이고.
유준아, 유준아.
괜찮아요.
이거 어, 이쪽을 해야 돼, 안전하게. 그렇지. 됐어. 출발하자. 유주이.
바로 가능하십니다.
전 이 차입니다, 이 차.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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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나올 때는 치발기 필수입니다. 치발기로 보통 한 삼십 분 벌 수 있어요. 그래도 칠 개월 애기랑 같이 온다고 하니까 이렇게 또 소파 자리를 해주셔가지고 애기랑 좀 편하게 식사할 수 있어요. 아니야, 유준이 안 아파, 그거. 엄마 봤어. 유준이 살짝 그랬어. 어, 아픈 거 아니야. 어, 울지 않습니다. 어, 괜찮아. 안 아파. 안 아파. 괜찮지? 생각보다 괜찮지?
야, 롯데리아 냄새 나냐? 햄버거 주게.
아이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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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빠. 미키. 미키야.
일로 와. 얼굴로 줄 와. 같이. 유준이 같이.
아이,
<laughs> 아니 왜 밀키야.
미키야.
유준이가 인사하려고 하는데 왜 유준아 아직 밀키가 준비가 안 됐대. 가서 인사 다시 해보자.
어.
밀키 일로 와. 밀키 일로 와. 밀키야. 이거 뭐예요 엉덩이 춤. 유준아. 아빠 얼굴에다가 엉덩이 춤을. 일로 와. 그러니까 왜 유준이가 인사하고 싶다는데 왜 도망가? 우와.
와.
와, 어머나. 어머나 일어났어요.
예.
우와.
일로 와봐. 밀키야, 이거 삼자 대면 해보자. 왜 유준이랑 사이가 안 틀어졌는지 얘기 해보자. 유준이는 왜 밀키를 괴롭히게 됐는지 얘기해보세요. 밀키 이렇게 한 게 밀키가 싫어서 그런 게 아니고 서툰 인사법이었어. 그러니까 밀키가 이해해줘. 아유, 화해, 일로 와. 유준이 일로 와. 양쪽 악수 한 번씩.
어,
밀키도 일로 와. 밀키야, 너 같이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혼자 단독으로. 일로 와, 인사하세요.
혼자 단.
유준이, 밀키, 밀키 일로 오세요. 유준이도 앞으로 이제 세게 안 할게요 하고서 악수, 악수 된 거야 이제. 알겠지? 밀키도, 밀키도 이제 이해해줘야 돼. 유준이도 아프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잘했어요.
밀키도 이제 적당히 해.
음, 밀키도 적당히 해. 너 그렇게 그렇게 피해 다니면 안 돼. 아빠한테만 오면 안 돼.
<laughs> 진짜 싫은 거야. 밀키 냅둬야 돼.
왜 이렇게 싫어해?
우와.
아빠 앞에서 이게 뭐예요?
우와.
굉장히 유연해요 우리 유준이는. 둥둥둥 박수 박수 발박수.
밀키 가방에서 먼저 기다리고 있다. 밀키야 가자 이제.
가자.
어, 가자. 할머니 우리 갈게요.
안녕하세요. 이제 안녕히 계세요.
<laughs>
잘 가요.
예의 바르게 항상 예의 바르게.
잘 가.
예의를 중시하죠 아빠는.
가자.
저 이제 할머니 집에서 집으로 출발하기 전에 밀키 한번 산책시켜주고 그러고 가려고요. 아주 냄새 맡는 걸 좋아하는 밀키입니다. 사실 이 동네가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살았던 동네인데요. 용인 수지 쪽이고, 사실 결혼 전까지 할머니랑 같이 저도 한 십 년 정도 살았는데 아직도 할머니가 여기 계셔가지고 이 동네 올 때마다 옛날 생각이 나긴 합니다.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 해가 엄청 세네 오늘. 슝. 엄마다 엄마.
밀키야.
엄마. 목줄 풀고 이제 가야 돼요. 음, 유준아 됐어. 이제 밀키 산책시키느라 그랬어. 밀키 오늘 같이 못 갔잖아 밥 먹으러.
<laughs> 유준이 지금, 유준이 노래에 지금 밀키가 놀랬다. 밀키 잘 있지?
유준이 신났어?
아빠는 지금 다시 산책을 나왔습니다. 육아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오후 네 시 반이니까 이제 육아 다시 시작입니다. 집에서 유준이가 낮잠을 자주면 좋으련만 차에서 낮잠을 잤기 때문에 집에서는 또 잠을 안 잘 것 같더라고요. 아빠 손. 아빠 손. 오, 아빠 손. 아빠 손 잡아주세요. 유준 아빠 손 잡아줘. 아빠 손. 유준아. 아빠 손. 헤이 보이. 유준 보이. 아빠 손. 유준 보이. 형들 축구하는 거 봐봐. 유준이 언제쯤 축구할 수 있을까? 유준이야, 축구는 아빠가 알려줄게. 아빠 손. 아빠 손 빼, 아빠 손 빼고 다 할 거야. 오. 네, 지금 아직 육아 중이고요. 유준이 이따 한 일곱 시에서 여덟 시부터는 이제 자기 시작해야 되는데 지금 한 다섯 시 반 정도 되니까 한 시간 정도 걸었거든요, 동네를. 어, 일곱 시, 여덟 시까지는 또 충분히 또 놀고 에너지를 빼야 돼서 쉽지 않네요. 그러나 너무나 이 시간도 소중하고 행복한 시간입니다. 그쵸? 유준이도 그렇죠? 자, 아임 펜싱 완성. 완성, 완성. 잠깐만, 아빠 이거 좀 볼게. 응, 했다. 오, 잘 먹네.
밖에 나가서 뭐 했어?
밖에 나가서 여기 산책로 걷고 형네들 노는 거 구경하고 <laughs> 저기 또 형들을 축구하는 것도 구경하고. 어이구, 알았어, 줄게. 아니, 엄마가 물어봐서 그래.
유준이도 이제 축구할 거죠?
엄마가 유준이 어땠는지 궁금해하잖아.
엄마 궁금해서 그래, 유준아.
음. 슝. 아이고, 이거 아빠 줄게 오늘은. 그럼 자꾸 먹어봐. 그렇지. 어휴. 하늘에서 수저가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아빠한테 줄게. 아빠 주려고 그래. 그렇지. 유준보이. 자, 그치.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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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니까 음식이 없으니까 맛이 안 나지. 아빠 자기 줄게. 잠깐만, 이거 잠깐 빼고. 음, 이걸 이거 먹어봐. 이빨이 토끼 마냥 두 개가 났어요. 앞니빨이.
이빨은 동물한테 쓰는 거죠?
슝.
<laughs> 유준이는 아랫니예요. <laughs>
아, 그런 거예요?
네.
아빠, 아빠, 아빠 이 가지고 이빨이라고 하는데 나는
정확한 표현은 아랫니라고 얘기해주세요.
아랫니. 엄마 역시 아랫니죠. 슝, 슝. 아이고, 이렇게 잘 먹는데. 슝. 아빠도 먹는 거다. 슝.
우와, 다 먹었네, 유준이. <laughs> 너무 대단하네. 아이, 잘 먹었어요. 아빠 감사해요.
또 분유 먹을 시간이죠?
네, 분유 보충해주세요.
아이고, 이거.
표정은 둘리네요.
<laughs> 오, 밀지 말라고?
오,
아빠 혼자 나갈 수 있다고? 알았어, 그럼 이제 혼자 나가봐봐.
이둘리,
그치, 혼자 수영해봐, 이렇게.
이둘리.
오늘 오늘 많이 찡찡댔죠? 지금 찡찡대는 거예요, 원래 이 나이 이 개월 수에는, 그쵸?
아직 칠 개월이에요.
표현하는 방법이 찡찡대는 것밖에 없죠, 우는 거랑.
그렇죠.
어. 왔을까, 왔을까, 편지가 왔을까?
이렇게 아빠만
유준아, 왜 아빠? 이거 편지, 이거 책 보세요, 책. 유준아, 아빠 얼굴 뭐 묻었어? 뿌, 코끼리가 보낸 편지예요. 뿌.
정지하면 아니지?
유준아, 유준아, 우리 함께 놀자. 코끼리가 무당벌레 위잉 위잉. 무당벌레가 보낸 편지예요. 위잉. 드디어 유준이가 이제 잡니다. 지금 분유 이백 밀리리터 먹고 깊게 잠들었네요. 육아하시는 모든 엄마 아빠들 화이팅입니다. 저는 이제 육퇴하겠습니다.